여러분 안녕하세요. 119강입니다. 자, 많이 춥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뭐 금세 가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면 이제 시간이 빨리 간다는 말이 실감할 정도로 벌써 5일이네요. 저는 이제 새벽 4시에 일어나서 한 9시 반에 이제 잠을 자는데요. 정말 하루가 왜 이렇게 빨리 가나 싶습니다. 뭐 최근에 보면 이제 더 빠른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이제 최대의 관심사가 이제 좋은 거 먹고 좋은 그래서 농사를 짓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좋은 먹거리하고 이제 뭐 스트레스 없이 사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건강하게 사는 게 이제 큰 제 삶의 목표랄까요? 그렇게 사는 방향이었는데요. 최근에 보니까 이제 그런 먹거리만으로서는 안 되겠다. 제가 이제 50에 접어들어 가지고 느낀 게 이제 10년 전이죠. 이제 몸이 빠르게 노화라는 거, 뭐 주름살이 생긴 거, 그거 보니까 이제 뭐 몸의 수축이라 그럴까요? 뭐 20대에 접어들어서 그때부터 이제 무슨 노화가 시작된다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보니까 50대에 보니까 20대에 비해서 1cm가 줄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수축이 1cm가 줄었다는 거는 174cm, 4.5였거든요. 그러니까 1m 73으로 갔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주름도 생겼고요. 그래서 그거 보니까 이제 몸의 수축, 그것 때문에 이제 노화의 진행 속도가 막 누구나 아마 실감하실 겁니다. 30대, 40대는 뭐 노화 느끼지 못하지만은 50대부터 뭐 사람에 따라 틀립니다만은 지금 50대에 그 10년 전에 느꼈고 지금 60에 들어서는 굉장히 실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좋은 먹거리, 좋은 농사 지어서 좋은 먹거리, 뭐 스트레스 없이 사는 것만으로 되지 않는다. 그래서 수축을 막아야 된다. 뭐 수축이 되는 게 이제 노화의 현상이라면 주름살 아닙니까? 그래서 1cm가 수축이 됐다는 그만큼 주름살이 생겼다는 거고 노화가 속도가 있다. 앞으로 이제 20, 30년 더 살게 하면 살아갔을 때의 수축이 어느 정도 갈까? 그렇다면 그 노화의 속도는 굉장히 빨라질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최대의 관심사가 이제 수축을 줄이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수축을 줄일 것이냐, 몸에 1cm가 이제 수축하면서 이제 뭐랄까 근육이라든가 그런 뭐 주름살이 생기고 그 다음에 혈관이라든가 그런 게 다 이제 틀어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몸의 노화의 속도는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축을 줄이는 방법, 수축을 어떻게 하면 회복시켜 볼까? 회복은 못하더라도 이제 수축을 좀 줄이는 쪽에 이제 큰 관심사고, 그게 하루 중에서 한 7시간, 8시간 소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농사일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바쁜 거죠. 자, 오늘 얘기 그냥 뭐 저희 한탄적인 <laughs> 시간적인 얘기했고요. 자, 휴양치유농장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나중에 시간 되면은 뭐 수축 얘기, 내 몸에 하고 있는 그 관심사 그것도 한번 리뷰하겠습니다만은, 자, 오늘 휴양치유농장 첫 번째 얘기입니다.
고퀄리티 창업 방법 찾기 21번째 오늘요. 자, 마지막 편입니다. 자, 휴양 치유농장 마치고 다음 편은 이제 체류형 치유농장 얘기하고 이제 농사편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이제 앞서 바로 전 시간 네 번째 얘기에서 그런 얘기했습니다. 휴양 치유농장 조성 방법은요, 가능하면은 좀 여기 이제 생태 어린이집을 했지 않습니까? 좀 아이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놀 정도로 이제 비가 와도 금방 들어갈 수 있고 여러 다양한 작물이 연중 수확이 되는 이런 정말 보기 좋은, 비가 와도 들어간다는 건 흙도 안 묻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죠. 애들이 뭐 들어가서 놀 정도니까요. 이런 밭으로 만든다면 휴양농장에 반은 성공이 아닐까, 이런 쪽으로 해야 된다. 좀 깔끔하지 않습니까? 보기도 좋고요. 그리고 작물도 누구나 가서 접근하기 좋고요. 통로도 넉넉하고. 뭐 이번 같이 이제 최근에 우리가 보통적으로 농사 이렇게 짓지 않습니까? 뭐 1번과 2변. 아마 어느 쪽인가 휴양 치유농장이 필요한지는 아마 여러분들이 다 생각하실 건데요. 저는 이제 가능하면 1번 같이 하면 어떨까, 그렇다면 좋지 않을까 하는 게 이제 이 생각인데, 이게 바로 그 무경운 유기물 멀칭 틀밭이죠. 이거에 대해서 이제 나중에 자세히 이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농장 이거 바로 아까 얘기했습니다만 이제 이 생태 어린이집이거든요. 원장님하고 원감님이 저한테 찾아와서 이제 도와달라. 이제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었거든요. 몇 년 해보니까 힘들던지 저를 찾아와가지고 도와달라 그래서 제가 참가해가지고 이제 3개월 만에 이렇게 변한 건데, 제가 이제 이 생태 어린이집의 그 농장 제가 참여해가지고 하기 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 원장님도 알고 그 주변에 이제 관찰 지역이다 보니까 이제 몇 년 동안 이제 주변을 이제 몇십만 평의 지역을 다니면서 이제 관찰하고 있어요. 그 농지라든가 하천이라든가 뭐 그런 생태적인 관찰하는 지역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나가면서 이제 사진을 몇 년 전에 찍었던 거죠. 보시면 이제 늘 이랬어요. 몇 년 보면요, 농사가 뭐 되게 그렇지 않습니까? 어린이집은 뭐 선생님들 해가지고 운영하기라는 게 한계거든요. 그 심어만 놓고 매년 보면 그나마 이제 풀 뽑은 거는 이제 그 조리실에 조리 선생님이 이렇게 좀 뽑으니까 그나마 했고요. 그래서 보시 이제 매년 가보면 이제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지나가면서 뭐 제가 관여할 일은 아니고요. 그래서 그냥 사진만 찍어뒀거든요. 그러면 여름 되면 이렇게 풀이 자라고 봄이 되면 이렇게 심었다가요. 보니까 이렇게 하니까 뭐 아이들도 못 들어가고 그러니까 답답했는지 이제 저를 찾아오자. 그래서 도와달라 해서 제가 이제 참여하기 시작한 겁니다. 가서 뭐 처음에 이제 정리하고 하는데 이제 저 혼자는 힘들고요. 가서 그 인력 사무실에서 몇 사람 이제 지원받아서 이제 이 완전히 뜯어 고쳤죠. 그래서 이제 틀밭은 있었고요. 그래서 여기다 유기물 멀칭하면서 이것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들하고 여기 100명이 넘었거든요. 아이들하고 이제 직접 심고 이제 씨앗 뿌리고 그랬습니다. 선생님한테 뭐 가르치고요. 보시면 이제 작물도 보통 보면 우리가 보통 작물 한두 가지 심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보시면요, 주목해야 될 가운데가 깻잎이 주작목이고요. 옆에 있는 옥수수하고요, 두 가지 작목이고, 나머지 보시면 옆에 뭐 쌈채 같은 게 여러 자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뭐 열무 같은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적으로 작물 심는 거 한 가지 두 가지 쫙 심고 심고 하거든요. 그런데 저희 방식은 여기 보면 밭 하나에 여러 가지 심는, 그러니까 수확 시기하고 영양이 이제 뭐랄까 필요한 시기하고 그런 거를 감안해서 이렇게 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중 수확이 되는 이제 작물이 그 농사 방법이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이제 나중에 말씀드린다 했습니다만은 혼작이라서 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런 그 뭐랄까요, 생태 이런 치유 농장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생태 이런 학교 이런 데 가면 연중 수확하는 게 좋거든요. 가가지고 보통 보면 가을에 한두 번 수확하지 않습니까? 그것보다는 연중 수확이 된다 그러면 굉장히 이거는 뭐냐, 성공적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거에 대해서 나중에 말씀드릴 거고요. 보시면 이제 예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딱 이게 변한 거는 이제 3개월 만에 이렇게 변한 겁니다. 제가 이제 4월 달에 참여해가지고 이제 4월 말부터요 참여해가지고 이렇게 됐으니까요. 제가 이제 카페에도 올려서 이건 나중에 이제 자세히 이제 소개할 겁니다만은, 그 외부에서 육지에서 선생님들까지도 이제 유치원이거든요. 견학을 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알려진 거죠. 그러니까 보십시오만은 아이가 주저앉고 놀 정도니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휴양 치유농 만들어진다면은 좋지 않을까. 이게 3개월 만에 이렇게 변했다는 거 이제 참고하시면서 나중에 아마 이게 2부 끝난 다음에 이제 밥 만들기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어떻게 조성하는지 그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고요. 자, 오늘 얘기입니다. 치유 숙박 시설 방법이. 자, 농장 조성은 아까 전편에서 우리가 했고요. 자, 숙박 시설은요. 어쨌든 유해독이 없어야 된다는 시설, 질병치료 시설이죠. 거기서 또 자연형 건축 시설이겠죠. 치유 규격에 맞는 우리가 자연자재 뭐 나무라든가 그런 유해적인 물질이 방출이 안 되는 시설, 그리고 최적 시설이겠죠. 질병 환우다 보니까 안정이라든가 그런 것들 감안하면서 뭐 좀 해야겠. 그 다음에 가능하다 그러면 건물 하나에 뭐 방이 여러 개 있는 것보다는 한 동씩 단독형으로 하는 게 좋겠죠. 왜냐 그러면 치유 공간이 되고 분리돼야 되니까요. 그리고 이건 아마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개 보면 이제 자연치유센터 같은 데 보면 이제 개인 운영하는 데는 이제 단독형입니다만 대개 보면 이제 한 시설에 이제 방들이 이렇게 뭐 여러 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식당에도 그렇게 줄 서가지고 뭐 제가 이제 이런 쪽에 많이 공부할 적에 많이 가가지고 이제 그 고객으로 아니면 이제 봉사로 가시면요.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질병 환우가 환자인데 이런 암 치료 받고 이제 가가지고 이런 치유하는데 보면 이제 그런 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단독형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생활, 우리가 이제 여기에 그 특징이 뭐냐? 생활하면서 잠도 자면서 이제 주방하고 이런 숙식까지 다 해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휴양 치유 농장이니까 여기는 이제 주방이 직접 밥을 해먹고 하다 보니까 여기에 그런 시설을 다 갖춰야 된다는 거. 이제 뭐 원룸 형태면 좋겠죠. 그래서 아니면 뭐 방 하나에다가 이제 뭐 주방 시설하고 뭐 욕실하고 그런 식으로 갖추면 되겠죠. 이거에 대해서 뭐 나중에 대면 교육에 한번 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왜냐 그러면 1대1 또 그런 질문도 있을 거 해야 되니까요. 그때 자세히 하고요. 이렇게 들어간다는 것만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설 방법은 아까도 있습니다만 우리가 앞서 그런 얘기했습니다. 초저가형, 뭐 게스트하우스형의 뭐 우리가 간단하게 한다 했을 때는 뭐 게스트하우스형의 시설보다는 2배 해야 되겠고 가격도 2배 돼야겠죠. 우리가 농장도 되니까요. 그래서 해야 되는 거고, 저가형, 뭐 우리가 보통 민박형의 이런 2배 시설, 왜냐하면 아까 치육 규격이라든가 해도 또 뭐랄까 시설 같이 들어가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2배 이상의 그러면 이제 시설과 가격도 되겠죠. 아마 고가형도 그럴 거고요. 초고가형 같은 경우는 호텔형이니까 거기에 맞춰가지고 뭐 자금이 되고 시설이 뭐 농지가 넓다 그러면 이런 쪽으로 가는 것도 좋죠. 왜냐 그러면 한 달 살이 뭐 보통적으로 200, 뭐 제일 싸도 200이거든요. 보통 5, 600까지 하거든요. 큰 데는 뭐 한 700까지도 합니다. 이제 보면 이제 풀장도 갖추고 뭐 그런 한 동에 뭐랄까요. 20평, 30평 된 데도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뭐 호텔급 아닙니까? 그런 시설도 크고 하니까 뭐 굉장히 비싸죠. 그렇게 하지 못하더라도 그런 뭐랄까요. 호텔의 내부 시설이라든가 뭐 주방 해가지고 했을 때는 이런 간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내부 시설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실내, 우리가 잠을 자니까요. 그런 것들. 그래 반드시 뭐냐 그러면 이제 유해독이 없어야겠죠. 침구가 자인 그런 있지 않습니까? 자인 제품. 그 다음에 세면 시설 용품 같은 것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주방 시설도 갖춰야 되는 거니까요. 왜냐 그러면 이제 숙식을 하니까 여기에 뭐 들어가는 그 시설 같은 것도 환기 같은 거 잘 해야 될 거고요. 유해독이 뭐냐 그러면 이제 조리하는 과정에서 유해독이 뭐랄까 가스 같은 게 발생하고 연기 같은 게 발생하거든요. 이거를 빨리 빼내야 되니까요. 이런 시설, 또 휴식 시설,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유해독이 없으면서 뭐 거기에 필요한 뭐 의자라든가 탁자라든가 그런 것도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필요하고요. 참고하시라고 이제 말씀드린 건데, 보통으로 유해독 노출의 위험이거든요. 보통적으로 이제 건축자재에, 그래서 시멘트 같은 거, 시멘트가 보통 화학 그런 그 폐기물에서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 내부 시설이라든가 외벽, 그다음 인테리어 과정에 이제 화학 소재하다 보니까 이제 분출되는 이제 내뿜는 이런 그런 유해성이 있지 않습니까? 또 가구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주방 시설도 마찬가지고 이런 걸 참고하시면서 자연 소재면서 뭐 치유계에 맞는 그런 시설. 요새 그런 소재들이 나오니까 또 그런 것들을 쉽게 찾으니까요. 그래서 뭐 전문점에 물어봐도 뭐 누구나 이제 알 정도로. 왜냐 그러면 최근에 보면 이제 그 아토피들이 이제 많이 증가하다 보니까요. 이런 소재가 굉장히 발전돼 있거든요. 그리고 또 쉽게 접할 수 있는 정보들이고 뭐 이런 대충 말씀드립니다. 대개 보면 우리가 보통 그 실내 생활이 87% 정도라 그럽니다. 일일 생활이요. 보통적으로 이제 일반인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치유 생활 오더라도 실내에 생활하는 게 굉장히 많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치유 시설이 얼마만큼 자연 시설을 해야 되는 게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참고하시라는 말씀드리고요. 87% 정도 된다는 거. 그래서 실내 생활 굉장히 중요하겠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아까 왜 실내 시설이 중요하냐고 그러면요. 뭐 새집 증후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인테리어 같은 거 발생하는 것, 실내 공기 오염 같은 거, 화학물질, 뭐 벽체라든가 주방이라든가 여러 시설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가구 같은 것들이 발생하는 거죠. 천장에 합판이나 보드에 뭐 포름알데히드 같은 것들, 그 가구라든가 합판에 발생하는 이런 페인트, 자일이라든가 뭐 엔티베이전 뭐 많이 알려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외벽 페인트, 실내 이런 것들, 또한 이제 우리가 카페트라든가 방염제, 살충제 이런 것들, 커튼에 방염제, 그 다음에 바닥에, 그 다음에 이제 조리 기구에서도 발생할 수 있죠. 또 그리고 또 환기창이 또 잘 안 됐을 때 문제고요. 세균 그런 것들, 스토브 그런 실내에 설치했을 때 살충제, 뭐 방향제 같은 거 이제 뿌리지 않습니까? 이거 무심코 바를 수 있는데 우리가 이제 천연적인 것과 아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단비는 뭐 특별합니다만은 이런 것들을 감안하셔서 실내 시설 같은 걸 해야겠죠. 왜 건축 자재 쓰는 것을 참고하시라는 말씀드립니다. 또 하나 이제 말씀드리면요. 유해물질 하루의 섭취량이 보면요. 실내 공기가 57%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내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이걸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내 공기가 그만큼 실내 생활이 아까 거의 뭐 80% 넘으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내 공기로서 유해독의 이런 시설이 굉장히 영향을 끼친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치유 숙박 운영 방법입니다. 뭐 이건 참고하시라 말씀드린 건데, 치유 숙박은 아까도 했습니다. 규격 침구류 같은 거 꼭 필요하다. 숙식용품, 규격의 세면도구 같은 거, 그 다음에 음식 조리. 이제 우리가 조리시설까지 이제 그래서 음식을 해 먹으니까요. 식기류 같은 거 다 치유 규격에 맞아야겠죠. 뭐랄까 유해독이 나오지 않으면서 자연적인 소재 그런 것들, 휴식시설 마찬가지 그늘막이라 운동기, 의자, 뭐 그런 테이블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농산물 우리가 제공하게 돼, 농장이니까요. 이게 그래서 이제 좀 특별한 거죠. 우리가 농장 일반적으로 숙박하고 차이가 숙박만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민박이라든가 펜션이 그렇지 않습니까? 저희들은 이제 음식을 해 먹으면서 체류하고 그 다음에 농장이다 보니까 음식 그 재료들 농장에 생산한 것들을 이제 제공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치유 농산물과 양념 같은 건 이제 천연적인 양념이겠죠. 이런 것들 이제 제공한. 자, 시설이 그만큼 2배 이상의 그런 있으니까 가격도 그래도 형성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참고하시는 말씀드리고요. 이거 하나 또 이거 사례를 말씀드리니까 이건 예입니다. 연중 운영하는 것보다는요, 저 운영 기간은 좀 6개월에서 10개월 정도만 운영했으면 좋겠습니다. 2달에서 아니면 넉 달은요, 좀 쉬는 기간, 뭐 그런 것도 하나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휴식기를 갖는, 그리고 왜냐 그러면 이제 농장이다 보니까 농산물이 생산하는 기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농작물 생산하는 기간만 운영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그런 휴식 기간에 이제 휴식기에 시설을 보완한다든가 뭐 휴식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배우러도 다니고 뭐 그런 기간을 가지면 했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보면 농업을 하면 이제 어떤 농사 같은 경우 1년에 뭐 2번 수확하고 심고 하는 데는 이제 괜찮습니다만은 소 같은 거 뭐 하면 연중이거든요. 묶여 있거든요. 그래서 꼼짝을 못하면 가축은요. 그러니까 자기에 맞는 그 패턴으로 가야 되거든요. 어떤 분은 이제 그런 놀기 좋아하시고 또 여행도 하시고 뭐 모임이 많은데 이제 가축 굉장히 힘들어 하시거든요. 뭐 그거에 더 준비되신 분은 괜찮은데요. 각오하시고 그런 거를 이제 헤쳐나갔으면 좋은데 그렇지 못했을 때 처음 가가지고 굉장히 힘들어하거든요. 그래서 잡목 선택도 그렇고 이런 운영도 조금 참고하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까도 우리가 제 앞에도 그런 얘기했습니다. 의학은 이제 의료기술을 해서 중증을 치료하고요. 우리 농업은 우리 치유 환경이라든가 농촌의 우리 농장의 그런 환경, 그다음 음식, 그런 치유 숙박을 통해서 휴양 치유 농장으로 해서 이런 질병 회복 치료하자. 이제 의학에서 중증 치료, 암 수술 받는다든가 뭐 약을 먹는다, 아토피라든가 뭐 당뇨, 고혈압 그런 분들이 이제 농장 와서 숙박하면서 지내면서 이제 회복 치료하는 거죠. 또 질병 예방이라든가 질병 원인 치료하는, 그래서 질병 치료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의학하고 같이 하는 거죠. 지금 의학은 분명한 거는 뭐랄까 음식으로 생활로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회복 치료한 데는. 지금 의학 또 하나 뭐냐면 이제 예방이라든가 질병 예방이라든가 질병 원인 치료를 못 하고 있거든요. 그거를 우리는 뭐냐, 농업이 의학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농업이 또 식량 생산의 농업도 가실 분은 가시고요. 이쪽에 질병 치료 농업도 어떻게 보면 해보자. 지금 우리가 치유 농업이 가 있습니다만 이런 근본적인 아니거든요. 우리가 보통적으로 2그룹 농장에서 뭐 치유 형태로 가는 것이지, 우리가 이제 4그룹 농해서 이런 질병 치료에 그런 맞춰서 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런 쪽으로도 한번 갔으면 좋겠다. 이쪽은 뭐냐, 고퀄리티니까요. 그래서 휴양 치유 농장이라 하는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이제 오래전부터 이런 고민하면서 요거를 좀 정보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뭐 필요하시면 이제 쓰시면 좋겠죠. 그래서 계속 얘기하면요. 농업으로 가능한 대체, 농업만이 가진 게 있으니까요. 그래서 의학하고 해서 질병치료 농업이 한 번쯤 가볼 만하다. 농업만이 가능한 거니까요. 그래서 이걸 대체할 수는 없거든요. 의학은 분명히 있고 의학의 중증 치료할 거고 나머지 회복 치료는 어쨌든 농업이 환경이 어떻게 보면 농장이 할 수 있다. 농부가 할 수 있다 하는 게 이제 저희 생각입니다. 뭐 거기에서 생각의 차이는 있을 겁니다만은 저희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도 그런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4, 5그룹의 자연 유기농에서요. 그래서 다품종을 생산하자. 복합농으로 해서. 그런데 뭐 그런 체험농이라 판매도 하고요. 그런데 우리가 수요라든가 수익이 낮다. 불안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전업적으로는 생산해 가지고는 힘들다 하는 게 이제 뭐 현재의 시장은 그렇다. 보통적으로 2g의 농산물의 농산물 시장은 형성돼 있고요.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 거기에 시장포하고. 근데 4그룹 농을 했을 때 전업농을 했을 땐 시장이 없다는 거, 가격 형성도 없다. 그래서 이제 수요라든가 수익이 불안정하다. 그래서 저는 이제 4그룹 농으로 굳이 가신다 그러면 치유 숙박을 같이 집어놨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시너지 효과를 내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비자를 육성하고 마케팅하고 그 다음에서 또 생산자를 육성하고요. 필요한 농산물 다 생산하지 못하거든요. 그리고 부족한 거는 뭐냐, 주변의 농가들, 같은 레벨의 농가들, 그래서 뭐 팔아들이면 이제 그분들이 또 확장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농가를 육성하면서 또 소비자를 육성해서 이런 직거래 유통까지 가는, 그러면 이제 더 이제 확실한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수요와 수익에 안정적인 농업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단순하게 치유농업으로 숙박으로 끝날 게 아니라 이런 연결된, 그래서 농촌의 이런 같은 레벨의 같은 지역에 이런 숙박의 네트워크, 그다음 더 나아가서 유통의 네트워크도 만드셔서 이런 공익적인 사회공헌적인 농업도 같이 했으면 좋겠다 하는 저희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요, 치유 이제 농장 창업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 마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체류형 자연치유 농장 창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많이 치웠습니다. 자, 건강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